고객님 안녕하세요. 전일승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전일승 공인중개사 TV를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면서 조망이 좋으면서 접근성까지 양호한 농막이나 쉼터용 그리고 전원주택지로 최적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와 구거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주변 경치가 아름다워서 이미 여러 채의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소나무숲 야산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삼각형 형태를 띠고 있는 오늘의 토지는 도로보다도 높게 형성이 되어서 다른 토목공사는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급매를 진행하고 있는 조망이 좋으면서 접근성이 양호한 전원주택용 토지는 1921제곱미터 약 581평이며 농업보호구역에 위치한 토지로서 2차선 도로와 약 500m 정도 떨어져 있으면서 마을길과 접하고 있습니다. 동향을 향하고 있으며 3.3제곱미터 평당 25만원이며 총 매매가는 1억 4,500만원입니다. 서산시내 롯데마트가 약 6km로 자차로 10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사실상 서산 시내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멀리까지 막힘이 없고 주변 경치가 좋아서 주변에는 전원주택 단지가 이미 형성이 되어 있으며 도로와 구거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도로보다 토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별다른 토목공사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으며 전원주택지나 농막 그리고 쉼터용으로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마을길과 접하고 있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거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으며 도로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 저 앞에는 서산의 명산 도비산을 배경으로 하는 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아름드리 송림으로 둘러싸여 있는 포근하고 아늑한 곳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토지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삼각형 형태로 띄고 있습니다.
동남향을 향하고 있으면서 채광이 좋을 뿐 아니라 주위 풍경도 아름다운 관계로 인하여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전원주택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토질도 좋아서 작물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상수도 관도 바로 토지 옆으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건축을 하시는데 아주 용이하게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본 토지에서 바라보는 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주변에 아름드리 송림으로 우거진 야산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동남향을 향하고 있어서 채광이 좋을 뿐 아니라 주위 풍경이 아름답고 서산 시내와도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객님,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